머리떨림 치료에 운동이 영향을 주나요? 머리떨림 치료하는데 운동하는 게 좋을까요? 그렇지 않은 게 좋을까요? 저는 운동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것도 자신에 맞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반 사람들은 운동은 땀이 나도록 혹은 숨이 턱까지 차오르도록 해야지 운동을 한 것 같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것도 본인의 몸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젊고 근육량이 많은 사람이라면 과격한 운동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 수 있지만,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에너지가 고갈되어 체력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머리떨림 치료를 꽤 오랫동안 받은 두 분이 계십니다. 절반 이상 호전되었는데 아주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분들보다 더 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회복이 되어 졸업을 하셨는데, 이 두 분이 꽤 장시간 치료를 받았는데 효과가 더뎌서 무슨 이유가 있을까 찾아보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두 분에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두 분 다 꽤 많은 시간을 운동에 할애하고 있었습니다. 한 분은 수영을 하셨고 또 다른 한 분은 배드민턴을 치셨습니다. 그래서 두 분께 운동을 잠시 쉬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자 수영을 하시던 분은 그렇게 하겠다고 하셨고, 배드민턴을 하시던 분은 그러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. 그렇게 이, 삼 개월 시간이 지나자 운동을 잠시 쉬었던 분은 회복이 되어서 졸업을 하셨고, 쉬지 않으셨던 분은 증상이 그렇게 호전되지 않았습니다. 과격한 운동은 머리떨림 치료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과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